네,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와 관련된 이야기 조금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상엽 한국의학연구소 학술위원장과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. 위원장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세요.
네, 조금 전 전해드린 것처럼 정부가 이 년여간 이어져온 사회적 거리두기를 사실상 종료했습니다. 이번 조치 어떻게 평가하고 계십니까?
뭐 지금 뭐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제 종료가 됐다 뭐 이렇게 표현은 하고는 있는데 이게 좀 조심스러운 부분들은 있습니다. 지금 그 코로나십구는 사실 뭐 이렇게 어떤 뭐 특별한 대책이 아니라 이제 전 국민들이 뭐 어찌 보면 절반 이상이 감염이 되면서 집단 면역이 생겨서 이제 그런 유행 자체가 이제 그 소강 상태에 들어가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과거에는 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뭐 일에서 삼 단계, 뭐 일에서 사 단계 이렇게 나눴을 때 이렇게 단계 조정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런 그런 대책들이 아니라 이제 그런 집단 면역에 의해서 소강 상태에 들어가는 상황에서 어찌 보면 그 과거에 그 사회적 거리두기 여러 단계 있었던 거에서 일 단계로 낮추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그냥 판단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이 코로나십구 자체가 이 유행이 앞으로 사실 뭐 종식될 가능성이 거의 없고 당장 이번 가을 전후에 뭐 이렇게 새로운 변이가 나오고 또 이렇게 전 세계 유행이 나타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결국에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다시 강화되는 그런 상황들을 사실 고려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이번 조치에 대해서는 이제 당분간은 이제 코로나십구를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같은 사회집단 통제가 아니라 좀 개개인이 책임지고 대응해야 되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었다고 이제 인식하는 게 보다 맞을 것 같습니다.
네, 백신 접종 효과 감소나 새로운 변이 등장과 같은 우려 요소는 조금 남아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거리두기를 지금 해제해도 정말 괜찮다고 보십니까? 어떻습니까?
글쎄 뭐 일반 사회활동을 하시는 그런 뭐 젊은 국민분들은 뭐 코로나십구 위험성이 지금 뭐 이렇게 피부로 크게 와닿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요. 지금 뭐 사회적 거리두기가 뭐 계속 이제 완화가 된다, 뭐 이렇게 종료가 된다고는 하는데 사실 지금 한 달째 보면 사망자 수가 이백에서 삼백 명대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그 줄고 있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위중증 환자의 감소 추세도 사실 거의 없는 상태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뭐 사회적 거리두기 뭐 수준의 변화와 상관없이 실제적으로는 지금 고위험군들의 위험이 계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서 그 이제 또 그 말씀드렸지만 몇 달 지나서 또 가을이 되면 또 새로운 변이가 등-, 등장하고 또 대유행을 또 맞이해야 되는 그런 대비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도 이제 같이 이제 지금 맞물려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제가 보기엔 뭐 사회적 거리두기 완화 이 자체가 무슨 뭐 위험성이 있다 없다 뭐 그런 걸 따지기보다는 뭐 지금 이게 뭐 다 끝난 것도 아니고 아직 고위험군들의 위험이 그대로 있는데 국민들에게 상황이 좋아졌다, 앞으로는 뭐 오미크론과 같은 대규모 유행은 없을 거다, 이런 사실 그 방역의 경각심으로 드릴, 드릴 수 있는 메시지는 정부에서 내는 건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
네, 이번 거리두기 해제와 더불어서 이제 코로나십구가 일 급이 아니라 이 급 감염병으로 지정이 됩니다. 개인들은 방역에 있어서 어떻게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요?
지금 이제 그렇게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렇게 이제 완화가 되게 되면 저 오미크론 유행이 아직 끝-, 끝난 상태가 아닌데 이 유행의 꼬리의 기울기가 낮아지고 유행이 한동안 더 오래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지금 오미크론에 대한 고위험군의 위험도는 앞으로 한두 달은 더 지속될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래서 이 사회적 거리두기가 뭐 거의 해제됐다고 이제 국민들의 방역 경각심이 흐트러지게 되면 지금의 오미크론 유행도 상황에서도 이제 추가적으로 확진자가 더 늘어나게 되고 그중에서 사회 취약계층이나 고위험군들이 위험에 노출돼서 사실 그 무고하게 희생된 그런 콜라테랄 데미지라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코로나십구가 완전 종식되기 이전에는 그 각 개인마다의 그 방역 경각심 유지는 지속적으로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오늘 관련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. 한국의학연구소 신상엽 학술위원장이었습니다.